Previously.
People of Walton, this is your mayor, John Ward.
아, 밤이야! 나 무서워. 씨발. 아! 어! 레오는 제가 진짜 가슴으로 낳았어요. 자식이에요, 내 자식. 내가 업어 키웠어, 지금. 할만할 듯. 아, 죽어! 제발! 제발! 아, 씨발! 내가 레오고, 레오는 나야. 레오 여기 있어. <laughs> 씨, 짜증나. 나마에와 레오. 괜찮아. 다시 환생하면 그만이야. 레오야! 다시 만나러 왔어, 내가. 레오야! 내가 다시 만나러 왔어. 레오야. 지금 나 몇 일차야? 나 진짜 오래 살고 있는데, 지금. 내려가! 내려가라고! 아니, 왜 안 내려가냐고! 제발 내려가라고, 씨발! 아, 왜 안 내려가냐고! 아, 알려줘! 아, 진짜! 아, 미친 게임, 진짜! 아, 제발! 아, 씨발! 아, 씨발. 야, 야, 야! 아! 씨발! 새끼! 아! 아, 진짜, 진짜 이럴 줄 알았다. 진짜 이럴 줄 알았어, 나. 아. 뭐야? 생존자야? 뭐야? 어, 뭐야? zombie야? 뭐야? 아니, 왜 사람끼리 싸워? 아, 돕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. 이 사람 그냥 10층인데요? 어차피 생애 별로 안 남으신 것 같은데 그냥 거기 계세요. 얼마나 더 사실라고. 아니, 뭐 하루면 되지 않을까 이제? 이 탈출 각도 그거 섰는데?